자, 그 다음에 몇 번이라고?
8번인데 이거 그게 좀 번호 다르지 않아요? 그냥 두 함수라고 문제 시작할 때까지 나 클릭하시면 돼요.
8번?
8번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냥.
이건 너무 쉬워. 여기 지금 내가 막 넘기는 것들은 발가락으로도 푸는 거야.
그냥 기본 계산.
그러니까 기본 계산이니까 이건 안 해줘도 선생님도 이런 건 내고 싶지 않은 거지.
두 함수 fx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가 얘기해줘.
네.
이미야, 어떤 거냐?
계속 넘기세요.
네? 저 책이 없어서 뭔지 몰라요.
프린트 줬잖아.
어,
여기 나와 있어요?
아니, 좀 기다려봐.
아, 알겠다. 47번 아니에요? 47번 같은데.
두함수?
아, 예, 맞아요.
이거?
네.
오케이. 자, 두 함수 fx하고 gx가 모두 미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거 주어졌고 이거 주어졌다. 그래, 선생님이 문제 같은 것만 지금 시험에 낸다고 좀 가르쳐준 것 같으네. 앞에 거 진짜 너무 쉽다. 자, 요거 주어졌고 요거 주어졌죠? 그쵸? 항상 분모 0이면 분자 0 꼭 기억해야 돼. 분모에다 3 집어넣으니까 분모 0이죠?
네.
그럼 분자도 0이라니까요. 3 집어넣으면 F3 빼기 2 뭐라고요? F3 빼기 2. 그치? 거기다가 요게 0 돼야 되죠. 분자에다가 3 집어넣은 거 요것도 0이다. 이항하니까 뭐니? F3은 2라는 거 찾아놔야 돼. 이따가 꼭 써먹을 거야. 왜 써먹죠? 일단 여기 먼저 잠깐만 갔다 올게. x equal 3에서 미분계수죠. hx에. 그러면 h prime x죠? h prime x는 요거 미분한 거죠. 곱의 미분법으로 앞에 거 미분해서 뒤에 거 곱하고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냅두고 뒤에 거 미분해가지고 곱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3에서 미분계수니까 여기다 3 집어넣으라는 거고 h prime prime 3 구하라는 얘기지? 그럼 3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f prime 3, g prime, g3, f3, 그 다음에 g prime 3. 그치? 정말로 여기 보니까 f3이 이용되네요. f3이. 요거 하나 찾아놓은 거죠. 그럼 요것들도 찾아야 돼. 그치? 자, 그래서 요거 F3이 2라는 거 찾아놨고요. 또 문제에 주어진 거 요거 다시 한번 볼까? 얘는요, F3이 뭐죠? 2죠. 그럼 요거 뭐로 바꿀 수 있니? F3. F3으로 바뀌었죠? 그럼 여기 F3으로 바뀌면 우리 선생님 미분할 때 몇 번 강조한 거야? XX33 빼기 빼기 FF 많이 했지? 이게 뭐니? F-3이에요. 여기가 3이면. 그치? F-3이 얼마? 1이라고 가르쳐준 거야. 요걸 F3으로 바꾸는 순간에 F-3이 뭐라고? 요게 숫자로 바뀐 거지.
됐니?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도 그렇게 하면 돼. 여기도 그렇게 하면 요거하고 요거 나와. 해볼게. 자, 해볼게. 자, 분모에다가 3 집어넣었더니 분모 0으로 하래. 분자에다 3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G3 마이너스 1은 0이죠. 그럼 G3은 얼마입니까? 1이죠? 그래서 요거 숫자로 1이라고 나왔네. 됐니? 자, 그 다음에 G3이 1이라 그랬죠? 1이니까 요 1은 G3으로 고칠 수 있어 없어? G3으로 고쳤다? 33XX 빼기 빼기 GG. 그치? 그럼 이건 뭐니? G-3이죠. 그쵸? G-3이 숫자로 또 바뀐 겁니다. 그래서 이 네 마리 금방 내가 말한 숫자들 집어넣으시면 답이 되겠네요. 됐죠? 아이, 이게 쉬운 거구나.
그냥 미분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미분하면 되네.
쌤 내줄게요.
넘어갈게.
<laughs> 아, 뭐야. 분필도 안 사?
자, 그 다음 것도 쉬운 거예요.
네.
자, 칠판 보세요. 여기가 XFX잖아요. XFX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EFX고요. 문제에서 뭐 물어봤습니까?
극한값.
여기 오타 났네요. 오타 났죠?
어?
오타 났네요. 고쳐놓으시고요, 나중에. 아니, 니네 거는 괜찮겠지. 여기는 워드 작업한 거니까 오타 난 거거든.
여기도 여기도 2예요.
보세요. 어디가?
2예요. 저기 문제가 오타가 났어요.
아, 문제가 오타인가요? 둘 중에 하나 오타겠죠? 자, 문제가 오타가 났나봐요. 이렇게 됐겠죠? 자, 그러면요, 겁먹지 마시고요. 여기 XF2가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2FX가 있으면 주춧돌이 요놈이에요. 주춧돌. 왜 요게 주춧돌이죠? 잠깐만 볼까요? x-2 나오면 분자는 뭐 나오죠? fx, f2 나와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빼기 들어가야 되죠. limit는 당근이고. 됐죠? 그래서 fx 옆에는 항상 f2가 있어야 되는데 이 fx 옆에 있어야 될 새끼는 fx 옆에 2가 있죠. 2fx니까 여기 2fx라 그래봐. 2fx면 2f2가 필요한 거야. 됐니? 뭐라고? 2f2를 빼준 게 필요한 거죠. 숫자 2f2. 그래서 숫자 2f2를 더하고 빼준 겁니다. 다시 한번, 문제하고 변화된 거는 분자에 빼준 만큼 더해준 건데 왜 2f2를 빼? 요게 2fx니까. fx면 요게 필요한데 2fx니까 2f2를 더한 게 필요하고 여기 마이너스 좀 이따 묶어내면 여기가 빼기로 변하니까 요놈의 짝꿍이 요놈이니까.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더해준 만큼 빼준 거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묶고 요렇게 묶고 두 군데로 묶습니다. 첫 번째 거 묶으면요, 여기 x-2고 f2 묶을 수 있어 없어? f2 묶어내면 f2 묶어냈죠? 그럼 좀 이따가 요거 요렇게 f2 묶어내면 x 빼기 2가 남은 거고 좀 이따 요거 약분하려 그래. 앞쪽은 약분하면 f2만 남는 거야.
됐지? 뒤쪽은 2를 묶어. 분자에 2를 묶었죠? 2를 묶은 다음에 x-2분의 2 fx, 마이너스로 묶을 거야. 마이너스 2. 이거 또 오타났죠? 그쵸? 요거 마이너스로 고치겠습니다. 2fx 앞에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묶여야 되고요. 마이너스 묶었고 마이너스 2 묶으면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쪽에 이렇게 보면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분의 fx 마이너스 f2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이게 뭐니까 f'2거든요. 이게 f'2. 그쵸? 그 다음에 요거는 2 그대로 이거 뭐 적용해봤자 f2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음수 2 f'2가 돼서 요거 찾아다가 집어넣으시면 되죠. 얼마죠? f'2는 2네요. 그래서 여기다 2 집어넣고 산수하시면 되는 거죠. 두 번째 것도 똑같습니다. 두 번째 것도 여기 어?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했어요? 왼쪽 X 2.
어디?
그 문제.
언제?
이 문제?
네, 왼쪽에 아, 네. 아니,
요거?
아니야.
요거?
걸어 돼 있는 거예요.
요거?
아,
네, 네, 그 2요.
요거 뭐? 이것도 2야?
맞나?
응.
맞니?
네.
괜찮아. 이렇게 고치면서 푸는 것도 여러분들 실력이 느는 거니까.
네.
문제 고치면서 푸는 것도 실력 느는 거야. 자, 그래서 요거 여긴 또 그대로 돼 있네. 자, 요거 구하라 그랬고 여기서 포인트가 뭐라고? 아까 이 뒤쪽에 fx 있기 때문에 요게 포인트지. 요건 뭐가 포인트일까? 요쪽이 포인트야. 2의 제곱 fx 때문에 2의 제곱 f2 더하고 2의 제곱 f2 빼준 거야. 빼주고 더해줬죠. 이거 역시 이렇게 묶이고 이렇게 묶여서 앞쪽에 f2 묶어냈고요. 뒤쪽은요 2제곱 묶어냈겠습니다. 그쵸? 그런데 여기 마이너스 2제곱인데 요것도 못하죠? 마이너스 2제곱. 그쵸? 오케이? 자, 그러면 요렇게 얼마? x 마이너스 약분하면 x 플러스 f2가 되겠지? x 플러스 f2 됐고 뒤쪽에는 x 마이너스 2분의 fx 마이너스 f2가 f prime 2로 바뀝니다. 여기 뭐라고요? f prime 2로 바뀔 거예요. 좀 이따. 물론 마이너스 2제곱은 여기 그대로 있고요. 됐죠? 그래서 여기 f prime 2로만 뒤쪽이 바뀌어서 f prime 2가 2니까 여기다 2 집어넣으면 산수하면 답입니다. 됐죠? 연습 많이 해두셔야 돼요. 그 다음 거, 그 다음 몇 번?
네. 쭉 넘겨주세요.
몇 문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요?
네.
여섯 개. 그래도 뭐 거기 문제 같은 문제 없니?
일단 다시 돌아오는 라인이 있더라도 필요한 거부터 하자. 둘. 아, 이거 좋은 문제인데. 셋, 넷, 다섯, 여섯. 이거야?
다음 거.
다음 거요.
먼저 찍어준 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할게요. 자, 그래프가 좀 안 보이죠? 그런데 이건 되게 쉽다.
네.
문제를 봐도 쉽네요. 자, 오른쪽 그림은 미분 가능한 y는 fx하고 y는 x의 그래프다. 잘 안 보이죠? Y는 x 이렇고 y는 fx 이렇게 생겼대요. 그런데 다음 중 옳은 것만 찾으라 그랬고요. 자, 요거 a분의 fa, a분의 fa가 뭔지 보셔야 돼요. a분의 fa는 반대로 고치면 a-0분의 fa-f0입니까? 아닙니까?
맞아요.
그쵸? 왜 그렇죠? A에서 0 뺀 거. 여기, 요게 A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0. 자, X의 증가량 여기다 그림을 다시 그려드리면요. 아이씨, 안 보이는구나. 여기다 업그레이드 할게요. fx가 이렇게 생겼는데, 그쵸? 요게 A거든요. 요게 0이거든요. A에서 0 빼고, 그러면 요렇게 A에서 0 뺀 게 X의 증가량 A 빼기 0. 그 다음에 A 집어넣으면 뭐죠? FA. 그 다음에 F0는 0입니다. 0,0 지나니까. 그쵸? 그래서 요거는 요점과 요점의 기울기가 되겠네요. 요점과 요점의 기울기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요건 뭘까요? 똑같은 방식에 의해서 b 빼기 0분의 fb-f0이라고 볼 수 있죠? b 빼기 0분의 fb-f0. 그쵸? 그래서 역시 요점과 요번에는 요점. 요게 b니까 요점과 요점의 두 점의 기울기입니다. 그래서 b-0이 x의 증가량이고 fb-f0가 0이니까 역시 요 직선의 기울기죠. 이 직선의 기울기가 큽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가 큽니까? 이 직선의 기울기가 더 크죠? 그래서 이거 반대로 돼야 돼요. 틀렸습니다. 오케이? 두 번째 거. 자, 두 번째 거는 니은 보면 F'A하고 F'B하고 비교해놨는데 A에서 기울기하고 요거는 B에서 기울기죠? 그쵸? 되게 쉽다니까요. 이 그래프에서 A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선생님 대강 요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그려보면 요 정도야. 노란 거. F'B는 요점 B에서 접선의 기울기니까 여기다가 접선 그려보면 요거거든요. 어떤 게 더 가파릅니까? 이게 더 가파르죠? 이게 더 큰 겁니다. 그래서 F'B가 훨씬 더 크다. 뭐 이렇게 잔뜩 나와 있는데 지금 그 내용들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거 볼게요. 이거 보자. 이거 뭐니?
이거 양변에 b-a로 나눠봐. B-a로 나눠봐. B-a로 나누니까 b-a분의 fb-fa 이렇게 됐고, 요거 b-a로 나누면 1이 됐죠? B-a는 양수니까 음수니까 양변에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 바꿔야 되거든. 양수죠? 왜 양수니까? 요거 이항해보세요. 이항하면 b 빼기 a는 0보다 크거든요. 양수죠? 양수니까 양변 b-a로 나눠서 요거 이렇게 쓰고 요거 이렇게 썼다면 부등호 그대로입니다. 됐죠? 이게 옳으면 디귿도 옳은 거야. 이게 옳으면 디귿도 옳은 거다. 이게 옳으면 디귿도 옳은 거야. 이거 옳으면 디귿도 옳은 거야, 민이야? 근데 이거 옳죠? 왜 옳죠? 이게 뭔데? A, FA와 A, B, A, FA하고 A, FA하고 요점, A, FA가 요점입니다. 그 다음에 B, FB, B, FB 요게 FB거든요. B, FB 요점하고 요점하고 직선의 기울기입니다. 요게 직선의 기울기예요. 그죠? 요점하고 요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입니다. 진짜 직선의 기울기는 x의 증가량 b 빼기 a분의 fb-fa 요거 맞잖아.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이 직선의 기울기가 1보다 크냐고. 그림 보고 풀라고 했으니까. 크죠? 그래서 얘는 옳은 겁니다. 자, 옳은 게 기역하고 니은, 기역은 틀렸고요. 니은, 디귿 옳고 이 문제는 그렇게 풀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 다음 거더니
그 다음 거요. 바로 다음.
자, 57번도 보도록 할게요. 57번 fx가 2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에 대한 극한값 이만큼을 구해달라고 그랬습니다. 됐죠? 자, 경주고 약주고예요. 자, 잠깐만 여기다 또 쓸까요? 잠깐만 여기다 또 쓸까요? 뭐죠? Limit x가 a에 가까워질 때 여기 뭐가 들어가죠? xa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 뭐 들어가죠? Fx, 그 다음에 fa 들어가죠. 그리고 뭐 들어가죠? 빼기 빼기. 됐니? 그런데 요거 뭐니? 요거 이쪽으로 이항해보면 x 빼기 a를 델타 x라고 고칠 거야. 델타 x. x 빼기 a를 델타 x로 고칠 거야. 자, limit 델타 x가 0에 가까워질 때, 그러면 요거 x 빼기 a가 델타 x로 바뀌어서 델타 x분의 요거는 어떻게 되죠? A 플러스 델타 x죠? 보세요. Fx 이렇게 생겼으면, fx 이렇게 생겼으면 요게 a고요. 그 다음에 요게 b라면 요게 델타 x가 되니까 a에다 델타 x 더한 거, 요 b가 a 플러스 델타 x하고 똑같은 거야. B가 뭐라고요? A 플러스 델타 x. 그래서 여기는 뒤에 거 요거 bb로 바꿀 수도 있다 그랬거든요.
그러네 안 그러냐? 그치? A에서 B까지 요게 평균 변화율 limit 붙으면 요게 극한값이라고 볼 수 있고 요거는 뭐로 바꿀 수 있어? A 플러스 A 플러스 델타 X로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거는 FA로 바꿀 수 있죠. 이것도 그래서 도함수라고 그랬습니까? 안 그랬습니까? X가 A일 때 미분계수라고 이것도 그랬죠. 자, 그래서 결론은 제가 지금 뭘 떠들고 계시냐 하면요. 여기에서 요거 아까 fx가 나오면 fx가 굉장히 중요한 존재 가치가 있는 얘는 굉장히 중요한 거라 그랬고 요 옆에 요게 필요하다 그랬는데 여기 델타 x가 있는 놈이 있으면요. a 플러스 델타 x 있는 놈이 있으면 fa가 꼭 필요합니다. fa가 꼭 필요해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델타 x가 h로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 델타 x가 h로 바꿀 수 있는 건데 여기도 h 있고 여기도 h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병 주고 약 주고 더해주고 빼주고 이런 식이 돼야 돼. 됐니? 뭐가? 여기 a 있으면 a 플러스 h는 fa 뺐죠? 여기 1이니까 F1 더해주고 빼주고 뭐 여기다 먼저 빼든지 여기다 더하든지. 그치? 요 앞쪽에 요게 플러스니까 빼기 F1 해둔 거고 더하기 F1은 사실 여기 마이너스니까 요 뒤쪽에 붙은 거죠. 그래서 뭘 더해주고 빼주는지 꼭 기억해야 된다. F1 빼준 만큼 더해준 거고 이제 요렇게 얼마가 되니? F'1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묶을 수 있어 없어? 마이너스 묶을 수 있다. 그런데 마이너스 안 묶어내고 해도 돼요. 상관없죠? 마이너스 묶어서 해볼게요. 이 뒤쪽만 봅니다. 뒤쪽만 봅니다. 자, 뒤쪽 보면 마이너스 묶어내. 그럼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묶였죠? limit는 안 쓸 거야. 마이너스 묶었으니까 분자가 어떻게 되죠? F 1, 1-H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묶었으니까 얘는 H. 됐죠? 그래갖고 잘 들어. 요 마이너스가 어디로? 요쪽 밑으로 내려갈 거야. 밑으로 내려가면 요게 플러스처럼 되고 마이너스가 내려간 거죠. 선생님 이거 마이너스 왜 내려가요? 나 몇 번을 강조했니? 이거 똑같아야 되냐 안 똑같아야 되냐? 똑같아야 되는 거야. 됐지? 그래서 플러스 요만큼이 된 거야. 이거 똑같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여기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아까 여기 마이너스 1로 밑으로 보낸 거고 h가 0에 가까워지면 마이너스 h도 0에 가까워지니까 이거는 신경 안 써도 된다 그랬죠. 그래서 얘도 f'1이고요. 얘도 f'1입니다. 그래서 두 개가 다 f'1이고 더해달라 그랬으니까 2f'1이고요. 이거 미분한 다음에 이제 1만 집어넣으면 답이고요. 거기다 2 곱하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 거는 몇 번인가요? 친구야.
그다.
아니 7번인데요.
친구야.
근데
이거 없잖아.
한참 넘겨야 돼?
네.
선생님 여기 이제 없잖아요.
없네. 큰일 났다. 그냥 써갖고 하기도 그렇고. 아이씨. 지금 시간은 얼마나 됐습니까? 자연수 n에 대해서 얘라고 할 때 시그마 이걸 구해달라고 그랬지. 이 문제는 꼭 이쪽을 fx로 치환하는 거야. 자, x의 n제곱 플러스 5x를 fx로 치환했더니 요게 만약에 fx라면 요거 봐봐. limit x가 1에 가까워지면 꼭 제발 좀 외워. 여기 x 빼기 1이 있어. 그럼 여기 분자에 뭐 있으면 좋아? f 붙은 거. 그리고 빼기 있는 거. 그 다음 여기 x면 x. 그 다음 여기 1. 요거 굉장히 필요한 거야. 요쪽을 fx라고 처리했으니까 요걸 fx로 치환했으니까 만약에 6이 f1이면 정말 좋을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여기다 1 집어넣어 보니까 요거 6 되냐 안 되냐? 6 됐지? 그래서 요거 f1로 바꿀 수 있는 거야. fx, f1로 이렇게 바뀌었다고. 그러니까 여기 뭐가 되니? f'1이 된 거야, 요게. 요게 f'1이니까 an이 f'1이 된 거야. 그치? 그러면 요 fx라고 아까 치환했던 거 미분한 다음에 1 집어넣으면 an이야. 요거 미분한 다음에 n 내려오니까 얼마? nx의 n-1제곱, 그 다음에 1차식은 5. 그치? 요거 미분한 거에다가 1 집어넣으면 요게 바로 an이라고. an이 너였다가 너였다 너가 됐으니까 an은 n 플러스 5가 된 거지. 문제 좋은 거다. 자, 그래서 f'1이 n 플러스 5라고 구해놨으니까 요게 일반항 an이 된 거고, 일반항 an에다가 n 플러스 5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여기다 n 플러스 5 집어넣으면 요렇게 되겠지. 그러면 시그마 분배 법칙에 의해서 요건 시그마 K 공식처럼 n, n이니까 KK라고 생각하면 시그마 K 공식 기억나니? 2분의 n, n 플러스 1. 오케이? 2분의 n, n 플러스 1. 2분의 15, 15 플러스 1. 됐지? 그 다음에 뒤쪽에 분배하면 n이 없으니까 그대로 요거랑 요거랑 곱하는 거라 그랬지? 옛날 거 기억나니? 뒤쪽은 요거 요거 곱하면 5 곱하기 10. 오케이? 그래서 산수하면 되는 거지. 얘는 수열과 짬뽕된 거기 때문에 요것도 시험에 나오면 할 말 없다. 자, 그 다음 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51번. 자, 칠판 보시고요. 51번도 이거 진군의 책에도 있고 다 있어요. 이 문제는. 두산동아 뭐 어디 거 다 있더라고요. 이거는. 선생님이 이걸 뺀 이유를 모르겠어. 교과서마다 익힘책마다 다 있는 문제야. fx가 이렇게 길대요. 그랬을 때 f'0의 값을 구하라 그랬지? 미분도 안 했는데 f'0을 어떻게 구해? 미분부터 할게. 전부 이만큼 곱해진 거의 미분은 첫 번째 거 곱해서 뒤에 거 쭉 쓰고, 미안해요. 첫 번째 거 미분해서 요거 미분하겠다는 뜻이죠? 미분해서 뒤에 거 쫙 쓰고, 그 다음은 두 번째 거 미분해서 쫙 쓰고, 세 번째 거 미분해서 앞뒤로 쫙 그대로. 마지막 거는 마지막 거 미분한 거죠. 앞에 거부터 9개는 그대로 쓰시고 뒤에 거 미분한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보세요. 요거 미분해 보세요. 얼마입니까? 1이죠? 1이죠? 1이기 때문에 없어진다. 1차식이니까 계수 x의 계수 1이니까 요거 없어지고 뒤에 거 x 플러스 2부터 쫙. 그 다음에 요거 없어지면 x 플러스 1하고 x 플러스 3이 눈에 보이면서 x 플러스 1, x 플러스 3이 보이면서 요거 미분하면 1차식이니까 계수 2가 앞으로 나가서 쫙 2 곱하기 쫙, 얘는 1 곱하기 쫙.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그 식으로 하면 요거 미분하면 3이니까 3 곱하기 쫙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거는 요거 미분하면 10이니까 10 곱하기 쫙이 되겠지. 됐니? 근데 문제에서 f prime, 이거 친구야, 이거 니네 책에도 있다니까? F prime 제로 구하라 그랬으니까 여기 지금 미분한 거에다 0 쫙 집어넣어봐. 0 집어넣어봐. 여기 0 집어넣으니까 뭐야? 없어지지? 여기 0 집어넣으면 없어지고 이 뒤에 거 0 집어넣으면 없어지니까 1 남고 1 남고 1 남고 1 남고 1 남고 1 남고 1끼리 다 가로끼리 곱하는 거야. 1끼리 다 곱해봤자 요거 1이 된 거야. 그 다음에 여기도 0 집어넣으면 이게 1 돼요. 0 집어넣으면 1끼리 다 곱하면 0 되고, 미안해요. 1 되고 2에다가 1 곱하면 요게 두 번째 게 2가 된 거고 세 번째 거 3 되고 마지막 거 10 된 거야. 요거. 그래서 1부터 10까지 합이니까 자연수의 합이 됐고 K 공식 쓰면 되는 거야. 2분의 1 플러스. 됐니? 나중에 어차피 만점 목표라면 이것도 다 알아둬야 된다. 그 다음 거 볼까? 이제 이건 쉬운 거니까 생략. 다음 그림은 함수 y는 fx의 그래프이다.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 어디니? 점수 주려고 했는데 그래프 보고 포기할까봐 하는 거야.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 요거지 뭐. 연속이잖아. 뾰족한 거 요거 미분 가능하지 않죠. 왜? 왼쪽에서 내려올 때 좌미분계수는 접선의 기울기 이거고 우측에서 내려올 때 우미분계수는 이거라 기울기가 틀리니까 미분계수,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틀리기 때문에 여기는 미분 가능하지 않죠. 연속인 점 중에서 이거 불연속이라 아예 답도 아니고 연속인 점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가 있는데 미분 불가능한 거는 뾰족한 이 점이 또 아까 논리에 의해서 답이 됐다. 두 개. 됐죠? 선생님들이 그래프 바꿔갖고 내기도 하더라고요, 저거. 그 다음 거 55번. Fx가 저렇게 주어져 있는데 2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랬죠? 그쵸? 미분 가능하면 꼭 기억하세요. 연속이면서 그리고 미분 가능해야 돼요.
연속이면 미분 가능하진 않지만 미분 가능하면 연속해야 돼요. 꼭 기억하세요. 알았습니까? 요거 강조하려고. 연속이면 미분 가능하지 않지만 미분 가능하다 그러면 연속인 것도 조사해 주셔야 돼요. 됐죠? 자, 진짜 그래서 x equal 2에서 연속인지 조사해 보겠습니다. 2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 2의 제곱 4하고 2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 2a 플러스 4 같죠? 2a 플러스 4하고 4하고 같다. 이렇게 식 하나가 나오는 거야. 요거 몰랐던 애들은 요 식 하나를 못 찾죠. 됐습니까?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연속이라는 조건에서 함수값하고 극한값 또는 여기 양쪽에다 집어넣은 함수값들이 같아야 되니까 이런 거 하나 나와야 돼. 됐지? 그 다음에 이제 미분 가능 보도록 할게요. 미분 가능 너무 쉽다. 자, 이렇게 다항함수 같은 경우는 미분 그러면 그냥 미분하시면 되죠? 그럼 미분하면 얼마? 2x죠? 거기다 2 집어넣으면 바로 f'2입니다. 요거 미분하면 얼마? a죠? 그쵸? 두 개 같다고 놓으시면 돼요. 뭐라고요? 지금 내가 뭐라 그랬죠? 요거 2x 미분하면 2x 거기다가 x에다 2 집어넣으면 2 곱하기 2. 그 다음에 요거 미분하면 a. A는 집어넣고 싶어도 x가 없어서 못 집어넣죠? 그래서 요거 두 개 같다. 여기서 a 값 나온 거 여기다 집어넣으면 b 값 나오는 걸로 얘는 풀 수 있었겠다.